샬롬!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평강이 모든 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여정길을 함께 걷게 된 김혜정 목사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으로 살아가는 게 참 쉽지 않지요. 특별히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던 일상생활이 무너지면서 이 시기 가운데 우리 고등부 친구분들은 어떠한 삶을 사시는지, 또 신앙생활은 어떻게 이어나가고 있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. 그리고 우리 친구분들을 알아가고 싶습니다. 지금은 영상으로 만나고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가 얼굴을 마주하고 만나는 날 천천히 그러나 따뜻한 교제의 시간을 나누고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시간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부터 저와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요. 함께 예배 드려주시고 제가 연락하면 너그러이 그 연락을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이번에 오시는 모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여러분들에 대한 학년의 안내는 다음 주에 영상을 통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실제로 만나는 날까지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모든 고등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. 샬롬.